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개걸음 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연속적인 매도를 보이고 있고, 우리 시장이 2482를 돌파하지 못하는 시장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지수가 붙들리고 종목 장세가 이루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지금 현재 달러 인덱스가 강세의 기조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물론 뭐 일시적으로는 조금씩의 가격 조정이 있지만 100레벨대에서 106레벨대로 왔다는 것은 104레벨대를 끊지 않을 경우에는 하향 우리 시장에 외국인들의 자금은 크게 기대하기 어려운 이런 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제 트럼프 2기가 출범을 앞두고 지금 이제 10년 만기 채권 금리가 지금 떨어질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머징 마켓에서 가장 큰 부담을 안는 것은 금리인데, 이 금리가 실질 금리를 지금 현재 75 베이스 포인트나 하향했는데, 지금 현재 10년 만기 채권 금리는 때려오지 않으니까 이건 결국은 아직까지는 미국 시장의 채권의 불안정한 이런 흐름들, 특히 옐런 장관이 발행했던 단기 채권의 만기가 돌아오면서 이런 부담감은 더더욱 가속시켜주고 있다. 물론 뭐 트럼프 지금 2기가 출범하게 되면 당연히 지금 현재 채권 발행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흐름도 같이 연계해서 본다면 우리 시장을 어떻게 보면 트렌드적인 어떤 성향은 12월 초반까지는 미뤄두고, 첫 번째는 달러, 두 번째는 장기 채권 금리가 안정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럼 달러는 104레벨 대, 그리고 지금 이제 채권 금리는 4.2%제로 안 들어오면 시장 흐름은 종목 장세만 대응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사실은 이제 블랙웰의 어떻게 보면 그 과열 문제, 이런 문제가 진짜로 이게 아주 큰 어떤 영향을 줬다, 이렇게 보여지진 않아요. 지금 현재 이제 대만 같은 경우에 오늘 시장 흐름을 보면 대만은 지금 현재 반도체 중심의 이런 시장인데 오늘도 상승의 흐름을 가져갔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나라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수급적인 불안감 이런 것들 때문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지수의 움직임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지수의 움직임인데요. 예, 코스피의 움직임은 여기에 두 개의 갭이 있죠. 하나의 갭은 여기서 하향했던 이 갭이고요. 두 번째 갭은 여기 상승했던 갭이죠. 이제 이게 마지막 갭이고 여기가 마지막 갭이라고 생각하면 이 마지막 갭을 메우지 않으면 여전히 매도의 흐름과 매수의 힘이 있는데 여기를 메우지 않았으니까 매수의 여기 아래에서 매수의 힘은 살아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이걸 메우지 않았습니다. 2481인데 2480 오늘도 79까지 갔다가 밀었댔는데 그런 흐름이라고 보면 지금은 눌리면 매수는 있는데 여기를 돌파하지 않으니까 시원하게 못 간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코스닥은 개발학 양봉이 나오고 난 이후에 그 시장 흐름들을 연결해 가지 못하는 시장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 흐름은 보면 오늘도 지금 현재 이렇게 떨어졌는데 그 트럼프의 인선이 다가올 때마다 시장은 출렁이는 이런 자리이다. 특히 지금 현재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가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트럼프 2기에 로버트 케네디 그 장관의 그 지금 현재 복지, 그러니까 여기 이제 그 장관 임명을 앞두고 이 여기에 어떤 흐름들이 계속 나쁜 이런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쪽의 시장의 흐름들이 반백신하고 뭐 관련이 있는 종목인 뭐 모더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어저께 빠졌다가 오늘 다 회복했는데 우리 시장의 알테오젠이나 뭐 이제 신테카 바이오는 단기적으로 약간 트렌드가 무너지면서 매도 물량들이 많이 나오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런 시장 흐름들은 계속 이어질 것 같아 이렇게 보겠고요. 내일도 이런 종목 장세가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다면 내일 시장을 공략해 볼 이제 공략주를 보면 기본적으로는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단기적으로 지금 이제 그 트럼프 내지는 이제 일론 머스크 관련주들이나 이런 쪽의 시장의 연장 아니면 모멘텀은 있는데 최근에 수급이 나빠서 움직이는 이런 종목들 함께 보는 게 좋겠는데요. 저는 내일 첫 번째 종목으로는 HLB 제약을 보도록 합니다. HLB 제약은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일단 FDA에서 지금 이제 BIMO, FDA에서 지금 현재 그 임상을 했던 병원들을 가보니까 규정을 잘 준수하고 지금 현재 뭐 그 어떻게 보면 허점이 없다, 뭐 이런 내용을 내놨거든요. 그렇다면 결국은 이건 지금 현재 그 정상적인 이런 흐름들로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봤는데, 하루 강하게 오르고 그 다음날 외국인들의 매도로 내려서 주가가 조정받았다면 저는 오히려 이런 쪽의 시장 흐름을 한번 노려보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요, 지금 오늘 이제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제 우크라이나에게 미국의 무기를 그러니까 러시아의 어떤 공략의 무기를 뭐 공략해도 된다. 그러니까 러시아의 본토를 공략할 때는 미국의 무기를 사용하지 못하게 했는데 이것을 사용하게 했다 이렇게 하니까 이쪽 그 재건 관련주들이 다 떨어졌잖아요. 근데 실질적인 목적은 뭘까요? 마지막에 와서 왜 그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이것은 종전을 빨리 멈춰서 멈추라는, 종전을 빨리 해라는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그 메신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이걸 끌 때는 이런 공격용 무기를 좀 더 많이 공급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했기 때문에 오히려 종전의 이런 흐름들은 조금 빨라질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면 유일하게 재건 관련주이면서 상승의 트렌드를 가지고 있는 종목, 오늘 이제 시간에서 좀 빠졌지만 SY 스틸텍 같은 거가 좋아 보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일론 머스크가 앞으로 그 AI의 어떤 의료 혁명이 일어나서 AI가 진단하는 어떤 이런 시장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의료용 AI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오늘 이쪽 관련주에 뭐 신데카 바이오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바닥에서 첫 번째로 상승하고 가격 부담이 없는 셀바스 헬스케어 이런 것들이 좋겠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은 지금 현재 그 HLB 제약이고, 두 번째 종목은 SY 스틸텍, 세 번째 종목은 셀바스 헬스케어인데, 그러면 이제 먼저 시장 흐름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HLB 제약입니다.
HLB 제약은 지금 이제 전날에 이제 상승을 하고 나서 가격 조율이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FDA에서 이쪽 시장 흐름은 결국은 그 임상병원 두 곳을 조사하는 BIMO를 했는데 여기에 어떻게 보면 위반 사항이 발견되지 않고 규정을 잘 준수했다. 이것은 지금 현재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랠리를 할 것이라는 것을 보여준 대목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이제 지난번에 이렇게 상승하고 가격 상승하고 이렇게 조정받았다가 지금 다시 올라왔는데 여기가 지금 현재 그 가격의 어떤 마디잖아요. 그러면 여기 와서 가격 조율이 나오는 건 당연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지금 현재 HLB 같은 거는 2박 3일 내지는 3박 4일 정도로 단기적으로 길면 3일, 짧으면 이틀 동안에 이런 랠리를 계속 12월 말까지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만약에 오늘도 시간에서 내렸으니까 21,000원대, 21,000원 이하의 그 자리 잡으면 21,000원에서 20,000원까지 매매 포인트를 잡고 시장은 여기를 고점을 넘는 윗단으로는 23,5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두 번째 종목은요, SY 스틸텍입니다. 이제 재건 관련주들 중에서 가장 탄력이 있는 종목, 모듈러 주택 관련주이죠. 이 관련주인데 얘는 지금 현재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고 눌리고 올랐다가 지금 재상승했는데 시간에서는 항상 빠지는데 아래서 감아서 돌아온다 이렇게 보이면 재건에 대한 기대가 만약에 뭐 기대치가 나오면 짧게 하루 내지 이틀 동안에 아주 강력한 발산이 나올 것 같아 이렇게 보입니다. 가격적인 부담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가지 말고 아래로 밀어줄 때 매매 포인트를 잡는 전략이 좋겠고, 오늘 시장 흐름으로 볼 때는 아래는 8,300원 이하, 그래서 7,900원 전후까지 매수의 관점에 접근하고 윗단으로는 9,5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마지막 종목은 가격 부담은 없는 셀바스 헬스케어입니다. 이 종목은 보시면 지금 이제 일론 머스크 장관이 이야기한 대로 향후에 AI 시대가 온다. 그러니까 AI 환자를 진단하는 시대가 올 것이다. 그리고 머스크가 이야기하면서 신테카 바이오나 셀바스 헬스케어, 딥노이드 이런 쪽의 시장 흐름이 왔는데, 이것도 지금 현재 단기 상승했기 때문에 내일 가격 조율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시간에서도 또 한 2% 빠졌잖아요. 그러면 얘는 4,200원대에서 4,100원 전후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고 5,300원 전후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지금은 종목장의 성격이 나오는 이런 장이니까 매일매일 어떤 종목을 공략하고 어떤 종목을 단기로 소화하는 이런 자리가 필요합니다. 사실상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리가 이제 제가 공략했던 종목들 중에서도 일부 종목이 뭐 상한가까지 가는 어떤 시장 흐름이 나왔댔는데, 그거는 결국은 시장에 충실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지수보다는 종목에 포커스를 맞추니까 제가 드리는 종목들 잘 체크해서 내일도 성공 투자 되시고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대단히 고생했습니다. 파이팅입니다.